안녕하세요. 아침에는 아주 그냥 서리가 와서요. 차에 또 바깥에 아주 그냥 서리가 하얗게 왔어요. 옥수수 심은 사람 다 죽었어요. 고구마 심은 사람, 고추 심은 사람, 하여간 다 죽었어요. 감자 심은 사람들. 정말 제가 태어나서 이렇게 추운 거는 처음 봤어요. 또 낮에는 굉장히 따뜻해요. 또 과일나무 꽃도 뭐 미리 다 떨어져 갖고 이제 올해 과일값이 비싸질는지는 잘 모르겠는데요. 지금 아주 그냥 대한민국이 이 농, 농사꾼들의 시름이 <clears throat> 말도 못해요. 오늘은 제가 뭐 아는 지식은 많이 없지만 또 모르는 지식도 또 많이 없어요 또. 근데 이 개인 건강에 대해서 제가 한번 이야기를 해보려고 해요. 어쨌든 제가 지금 머리털 나고 지금까지 감기 들린 적은 한 번도 없어요. 코 흘리고 다니고 뭐 코가 나오고 재치기 하고 그런 적은 한 번도 없고요. 겨울에도 제가 쓰레, 쓰레빠를 신고 다니고요. 그러니까 잘 때도 발을 내놓고 자고 하여간 좀 건강한 편에 이제 속했었어요. 어려서 하여간 국민학교 일 학년 전후에서 제가 이제 우리 외삼촌네 잔치집에 가고 순대 한 두 쪼가리 세 쪼가리 먹고 아주 제가 이제 죽다 살았어요. 두드러기가 나서 아주 <clears throat> 완전히 아주 뒤지다 살았는데요. 그래서 고기 종류를 전혀 못 먹었어요. 하여간 고등학교 졸업할 때쯤 동네 할아버지가 두드러기 예방 비법을 가르쳐 주셔가지고요. 제가 그거 먹고 하여간 그 삼겹살 고추장 주물러 그거 제가 처음 먹는데 너무너무 맛이 있었어요. 인간의 질병이 만 가지가 넘는다래요. <clears throat> 만 가지가 넘는다래고, 지금 코로나 바이러스도 <clears throat> 전 세계적으로 이걸 잡지를 못해요. 백신을 만들 수가 없어요. 그러니까 전 세계가 아주 완전히 대공황에 빠졌어요. 특히 대한민국은 더더욱 전 세계가 쫄딱 망한다면 대한민국이 제일 먼저 쫄딱 망하게 돼 있어요. 대한민국은 수출해서 먹고 살아야 되는데 이미 아주 그냥 과포화가 됐어요. 과포화. 그래서 이번 시간에는 <clears throat> 인간의 질병이 만 가지가 넘는데요.
그 의사 선생님들이나 한의사 선생님들이 고칠 수 있는 건 한 칠십여 가지 된다고 제가 들었어요. 정확히는 잘 몰라요. 한 칠십여 가지 정도 들었, 고친다고는 들었는데 뭐를 고치는지 뭐 이런 건 잘 모르고요. 하여간 인간의 질병은 다 못 고친다고 보면 안, 되, 되실 거예요. 그 흔한 감기 이것도 고치지도 못하고, 또 흔한 당뇨, 지금 대한민국에 뭐 이게 당뇨 환자가 <clears throat> 뭐 몇백만 명 된다고 뭐 삼백칠십만 명 된다나 뭐 사백오십만 명 된다나 하여간 당뇨 환자가 뭐 어마어마하게 많고요. 그 다음에 아토피 애들이고 어른이고 뭐 아토피, 특히 애들이 아주 말도 못하게 이제 아토피가 이제 많다고 그래요. 또 희귀난치성 질환, 뭐 섬유 근육통서부터 하여간 인간의 질병은 들어보지 못하던 게 너무너무 지금 많이 이제 있다고 그래요. 그런데 있잖아요. 제가 이 곰곰이 생각해보고 이 모든 걸 제가 이제 깨달아지는 거예요. <clears throat> 깨달아지는데 인간의 질병이 오는 원인은 몸의 질서가 깨져서 와요. 제가 이제 육신의 질병과 가정이 불행하게 된 이 이유에 대해서 또한 대한민국이 쫄딱 망한 원인에 대해서 제가 이제 이야기를 한번 해보고 싶은데요. 이 인간의 질병이 만 가지가 넘는 것은 솔직히 이제 지금 이 대한민국의 전 세계가 특히 대한민국에서 하여간 그 가난했을 때는 보리밥에도 먹고 엄마가 아버지가 아주 그냥 죽도록 일하고 뭐 식구 다니고 뭐 학교 갔다 와서 그냥 전부 어려서부터 일을 하고 아플 시간이 없었어요. 아플 시간이 없었는데 지금은 뭐 먹방이니 뭐 하여간 사람들이 배가 터져라 그냥 돼지 개, 개는 빼지 개는 그 지 먹을 만큼만 딱 먹고 그냥 아무리 맛있어도 이제 그렇게 하더라고요. 그런데 인간들은 이 돼지처럼 배가 터져라 배가 불러, 불러서 터져라 이렇게 먹고, 먹방에도 제가 보니까 뭐 짜장면을 뭐 이십 인분인가 뭐, 뭐 얼마를 뭐 저는 그런 거 안 좋아하는데요. 우리 집에 그 장 사장님이 이분이 같이 있는 분이 이제 보여주는데 기가 차거든. 뭐 쌍둥이가 그에다가 완전히 왼손잡이에다 그냥 마이국에 쳐놔두고만 하죠. 그건 있잖아요. 볼 것도 없어요. 대가리 돌게 돼 있어요. 대가리. 대가리가 뇌경색이나 뇌졸중이나 이건 뭐 볼 것도 없는데요. 이 육신의 질병이 오는 것은 몸의 질서가 깨져서 오는 건데요. 이 모든 것이 하여간 인간의 모든 질병의 원인은 이 몸의 질서가 깨지는데 위가 망가져서 와요.
위가 망가져서 모든 질병이 와요. 자기 위는 자기 발의 복숭아뼈 밑에 그 정도 된다 그래요. 저는 뭐 해보 해본 적이 없으니까 그렇게 들었어요. 제가 알기는. 하여간 위는 이 감각이 둔해서, 감각이 둔해서 그냥 막 쑤셔 쳐놓을 땐 잘 모르는데 쑤셔 쳐놓고 나서 조금 더 배부르다 이렇게 하면 위가 늘어난 거예요. 또 음식을 돼지처럼 쳐먹고 그냥 막바로 그냥 자빠져 잔다. 그것도 짐승처럼 하는 거예요. 짐승처럼. 밥을 먹고 막바로 눕는다. 아니면 소파 이런 데 기댄다. 이거는 다 망가지게 돼 있어요. 이건 기초, 기초예요, 기초. 음식을 먹고 두 시간에서 두 시간 반 동안 위에서 음식물을 삭히는 동안에 눕지 말고 기대지 말고 아주 가벼운 운동 이렇게 해야 사람이 건강하게 살 수 있는데요. 대한민국 사람들은 먹는 거를 그냥 욕심을 얼마나 많이 내는지 몰라요. 인간의 모든 질병은 가장 기본적인 위가 고장나서래요. 위는요, 표시가 안 나요, 표시가. 아무리 내시경을 해도 위는 표시가 안 나요. 기능이 떨어진 건 표시가 안 나요. 위 속에 염증이 있다든지 뭐 혹이 있다든지 악성이 있다든지 암이 생겼다든지 이런 거는 과학적으로 피검사하고 내시경을 통해서 알지만 위 기능이 떨어진 건 알 수가 없어요. 제가 수많은 사람들을 만나서 이렇게, 이렇게 이야기를 해보면요. 위암이고 뭐 무슨 뭐 유방암이든 무슨 암이 이렇게 있는데도 사람들은 파킨슨병도 소화가 잘 된다래. 소화가 잘 된다. 이렇게 말을 해요. 소화가 잘 되는 것이 아니라 그냥 밀려 내려가는 건데 장이 다 망가져가지고 우리 몸에 질서가 다 깨졌는데도 이렇게 이야기들을 많이 해요. 저는요, 이 근본 원리를 깨달아요. 원리를. 사람이 건강하게 사는 것은 무엇을 보약을 무슨 어? 병원의 약을 먹고 건강한 것이 아니라 먼저 우리 몸에 해로운 거를 먹지 않아야 우리가 건강하게 살 수 있다. 제가 이렇게 주장을 해요. 그리고 있잖아요. 배가, 배가 부르도록, 배가 터져라 부르도록 이거 처먹는 건, 이거는 돼지처럼 처먹는 것은 대가리가 돈을 징조예요, 징조. <clears throat> 제가 이 뇌경색, 뇌졸중, 하여간 우리 몸에 이 질병이 오는 이 원인에 대해서, 치매 원인에 대해서도 제가 다 저는 깨달아서 자신 있게 이야기를 할 수 있어요.
우리가 배부르게, 배부르게 먹는 것이 무조건 우리 몸을 질병에 노화가 빨리 오게 만드는 거고요. 하여간 어쨌든지 늙어가면서 안 늙을 수 없고 흰머리가 안 날 수는 없지만 우리가 음식을 돼지처럼 처먹는 날에는 반드시 그 사람은 고통이 따라와요. 모든 고통이 따라오고요. 육신의 질병이 다 따라오게 돼 있어요. 저희 식구들만 약을 안 먹어요. 우리 식구들만 약을 안 먹어요. 이 몸의 질서가 깨졌기 때문에 육신의 질병이 다 오는데요. 하여간 제가 이 음식, 음식에 대해서 굉장히 중요한데요. 어떤 분들은 또 식사하실 때 물을 같이 그냥 뻑뻑하니까 이 잘못된 습관 때문에 막 밥 한 숟가락 먹고 물 한 모금 먹고 밥 한 숟가락 먹고, 이거는요, 이, 이 속을 다 버리, 위를 다 버리게 돼 있어요. 음식물이 들어가면 <clears throat> 위산하고 쓸개즙이 나와서 음식물을 소화를 시켜야 되는데요. 이게 한번 폭식하고 막 자주 폭식하는 사람들, 야식 먹고 그런 사람들은 뭐 볼 거 없어. 과부하가 걸려서 그 변호사님 한 분도 그냥 완전히 그냥 불덩어리가 올라간다라고 막 이 열이 나서 병원에는 아무 이상이 없는데 본인은 죽겠다고 이렇게 하는 일들이 많아요. 또 어떤 분들은 막 이 편두통이 생겨서 막 머리가 깨진다고 바늘로 찌르는 거야, 못이, 못으로 찌른다고 막 이렇게 막 표현하시는 분들도 있고 많이 많이 그래요. 이유 없이 뭐 머리가 그렇게 뭐 바늘로 찌르고 못으로 찌르고 그런 아픔이 오지 않아요. 요 질서가 깨져서 오는 건데요. 인간의 모든 질병, 어떤 분들은 또 뭐 노인네들이 뭐 일찍 주무시면 치매가 온다는데, 아유, 이건 전부 허구 허구 거짓말이에요. 치매 오는 원인에 대해서도 제가 이제 설명을 다 이제 할 건데요. 파킨슨병도 마찬가지로 제가 이제 이거 해석을 할 건데요. 하여간 육신의 질병은 어떠한 질병이라도 아토피요? 볼 것 없어요. 어려서 아토피 생기는 이런 아이들은 엄마 아버지가 유전병이 있어서 유전자를 가지고 와서래요. 당뇨도 마찬가지예요. 소아 당뇨, 어려서부터 당뇨가 있는 아이들하고 또 어른들도 있는데요. 당뇨요, 고칠 수 있어요. 전 세계에서 당뇨를 못 고쳐요. 아토피 고칠 것 같아요? 못 고쳐요. 감기를 고칠 것 같아요? 전 세계에서 이 감기 바이러스를 못 고쳐요. 비형간염 바이러스 이런 거 고칠 수 있어요? 못 고쳐요. 당뇨를 고칠 수 있을까요? 못 고쳐요. 고치는 방법은 너무너무 쉬워요. 이 방법은 너무너무 쉬워요. 대개 사람들은 뭐 약을 먹어서 고치고 그렇지 않아요. 이 방법이 있어요. 방법.
어떤 방법이냐? 이 몸의 질서를 잡아주면 돼요. 잡아주면. 위는 위가 해야 할 일을 할 수 있도록 만들어주는 거고요. 장은 장이 할, 하는 거, 연동운동을 해서 영양분을 췌장으로 보내주고 연, 연동운동 하는 걸 보-, 만들어주면 되는 거고, 간은 해독을 해주고 피를 만들어서 심장으로 보내주고, 폐는 좋은 공기 들여 마시고 나쁜 공기 내보내는데, 우리 몸의 이 오장육부 이런 질서를 지킬 수 있는 것은 제일 중요한 것은 위가 자기 역할을 해야 되는데 자기 역할을 하지 못해요. 폭식을 하게 되면 음식물을 완전히 분해시켜 주지를 못해요. 폭식하고 자빠져 자면 완전히 분해시켜 주지를 못해요. 모든 질병의 원인이 다 이 음식 때문에 와요. 담배를 많이 많이 염소처럼 처먹으면요, 볼 것도 없어요. 폐도 망가지지만 기능 떨어지지만 이 장의 기능도 떨어지고 다 떨어져요. 그리고 제가 이제 수많은 사람들을 이제 상담을 해봐도요, 위장병의 근본은 이제 스트레스인데, 스트레스에 밥 허겁지겁 뭐 막 빨리 처먹는다든지, 막 씹지도 않고 처먹는다든지, 하여간 이 고기를 처먹는다든지, 이게 지금 이 문제가 심각한데요. 우리 몸은 지금 대한민국 사람들은 스트레스 안 받는 사람들이 없어요. 그냥 빨리빨리 하고 그냥 지금 나라, 나라 때문에도 그냥 스트레스를 받고 막 문제가 생기는데, 이 건강한 삶을 위해서 모든 분들이 원하시는 건강한 삶을 살기 위해서 별로서 짓들을 다 하죠. 남자는 다섯 명 중에서 두 명이 암이고 여자는 여섯 명 중에 두 명이 암이라 그러는데요. 사망률 일 위가 암이라 그러는데, 이 모든 암의 원인도 이 위가 망가져서 모든 질병이 오게 돼 있어요. 여자분들은 갑상선암, 유방암, 자궁암 그러는데 왜 갑상선암이 올까요? 이 과부하가 걸려서 염증이 생겨서 오는 거예요. 모든 질병의 원인은 요 위가 망가져서 온다. 제가 이거를 아주 강조해요. 끝없이 끝없이 여기에 대해서 제가 설명할 이런 내용이 너무 많은데요. 위를 건강하게 하는 방법에 대해서는 또 이제 시간 나는 대로 또 제가 잠깐 시간 내서 또 이걸 또 방송하기로 하고요. 끝이 없는데요. 지금 뭐 농사일도 너무 바쁘고 뭐 너무 바쁜데 제가 시간 나는 대로 한번 제가 또 아는 대로 뭐 지식은 없지만 제가 또 지혜를 가지고 이렇게 방송을 한번 해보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